네, 오늘은 본가를 좀 다녀왔어요. 본가를 다녀오는 길에 이제 어, 우리 강아지 산책도 좀 시키고, 본가에 강아지를 키우거든요. 그래서 강아지 산책도 시키고 할 겸 이제 걷고 있었는데 자꾸 위에서 막 이렇게 멍멍 짖는 소리가 나는 거야.
일로 와.
잠깐 강아지 보고 가시고요. 음. <laughs> 귀엽죠? 그래서 음? 뭐 저기 유기견인가 싶어가지고 그냥 지나갔는데 하늘에서 이렇게 멍멍 짖는 소리가 나더라고요. 어, 가서 보니까 저기 이제 어? 들리죠? 어, 들렸죠? 아니 이게, 이게 개가 짖는 소리가 아니라니까? 음, 그래서 좀 더 가까이 가서 찍으려는데 애가 어, 카메라 들고 다가가니까 안 짖더라고. 또 다시 한번. 어, 신기하죠? <laughs> 신기하죠? 그래서 아, 한 번 더 짖을까 하고 이제 찍고 있는데 안 짖더라고. 안 짖어가지고 애가 낯을 가리는지 어떤지. 그래서 카메라 끄고 뒤돌아가니까 그제서야 막 계속 짖기 시작해가지고 음, 차, 많이는 못 담았는데 뭐 이런 일이 있었네요. 안녕.